욕구는 연료가될수도 불이 될 수도 있다. 욕구는 삶을 움직이는 연료입니다. 밥을 먹고 싶다는 욕구, 배우고 싶다는 욕구, 사랑하고 싶다는 욕구. 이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죠. 하지만 그 욕구가 크기를 넘어서면 불이 됩니다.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, 남보다 앞서려는 집착. 결국 나를 태우고 관계를 망칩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욕심은 바닷물과 같다. 마실수록 갈증이 난다. 해답은 단순합니다. 욕구를 없애는 게 아니라 조절하는 것. 필요한 만큼 적당히 내 안의 만족을 먼저 보는 것. 욕구는 도구일 뿐입니다. 쓸 줄 아는 자는 자유로워지고 끌려다니는 자는 무너집니다. 욕구를 다스리는 사람이 인생을 다스립니다. 오늘 이야기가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